그 낚시 시간 있네. 팔 시간 있네.
여러분들
예.
네?
씨앗이 한 이십팔 개, 오십팔 개 정도 가져갈게요. 씨앗을.
예. 어, 홍합 있다. 우선 나, 일단 낚시로 합시다. 삼십 분, 네 시 삼십 분에 팔아야겠네. 그냥 그 튕길 때 그냥 <clears throat> 다시 패치하면 되네.
징일 때마다 배치해야 돼요.
만약에 다른 사람 멀티 안 되면 다시 깔아야 돼요.
아.
플래스님 뭐 하세요?
에?
뭐 하세요?
삼국지 모드 뭐 깔지 고민하고 있어요.
<laughs> 결론은, 결론은 삼국지.
아!
<laughs>
야.
음. 아, 필요로 되면 좋겠다.
자, 여러분들 일합시다. 일.
난 일하고 있, 전 낚시하고 있습니다.
일해야죠, 일. 여기 안에다 씨앗들 다 넣을게요.
낚시하고 있어요. 아, 잠깐만. 열일곱 시간이 더 지나?
그거, 그거, 그거 강가에 낚시해주세요. 그 광산 위, 광산 쪽에. 서플맨님, 바다 낚시 말고 광산 쪽으로 낚시해주세요.
예. 가서 잡기 힘든데요?
광산, 광산.
그, 낚시하기 힘들 텐데, 그거.
아, 그 큰입 배스라도 한, 한 마리라도 낚아줘야 되는데.
일단 좋아야죠. 낚싯대가. 됐다.
열다섯 시가 세 시인가? 맞구나.
에너지 거의 다 됐다.
마음이 튕긴 것 같은데? 아닌가?
님들 일해야 돼요, 일.
안 튕, 안 튕겼나 보구나.
열심히 일해야 돼요.
왜, 요,
지금 세 시 이십 분이죠? 삼십 분.
네, 세 시 삼십 분.
예, 세 시 이십, 나 세 시, 난 세 시 이십 분인데? 이제 삼십 분이네.
시간이 다 조금 다른가? 왜 이러지?
이거 언제 다치지? 잠깐만. 아, 잠깐, 사,
씨앗, 씨앗 다 뿌리고 물 다 뿌렸어요.
아, 미친 팔.
네, 씨앗 삼십 개 더 갑니다. 삼십구 개.
네? 네? 저 에너지 없어요.
씨앗 삼십구 개 더 가요.
아, 지금 번들하고 있어요?
네?
뭐 뜨는데, 영화 같은 거.
씨앗 삼십구 개 더 갑니다.
저거 다 그 막 물 뿌리고 뭐 샀다 그런 거예요.
아, 미친 주인이 없어. 밖으로 팔 수가 없어. 묵혀놔야겠네, 이거. 아, 에스피디 안 좋은 점이 몇 분 찍은지를 안 보이죠.
그럼 오비에스 쓰실래요? 엑스스프리 쓰실래요?
근데 오비에스도 되나? 시간 표시되나?
네.
오비에스는?
오른쪽 밑에 시간 표시 있어요.
<clears throat>
아, 근데 그 오비에스가 트위치가 안 돼가지고.
안 돼요?
아, 그 모바일, 모, 모바일에서만 안 보여요, 이상하게.
그 트위치 모바일로 안 돼요. 네, 모바일로서만 안 보여요. 그 피씨는 보이는데. 여기 씨앗 다 넣었어요.
저 씨앗 두 개만 더 넣으면은 에너지 다 달아요.
어, 알았어요.
난,
그렇기 때문에 서플맨님이 노동하는 걸로.
네, 나머지는 서플맨이 노가다 하는 걸로.
이런. 그 하루,
오케이, 난 에너지 끝. 이제 삼국지 십이를 무슨 모드를 깔지 고민을 해야지. 아이, 좋아라.
그 나머지 컬러플러 여, 여기다 넣어주세요.
어디요?
못하시면.
팔 거는 흰색이에요.
네.
팔 거는.
팔 개 흰색이라는데? 노란색이 넣죠.
노란색 그냥 보관. 저는 이제 집에 옵니다.
이제 지쳐서 더 이상 못해요.
뭐가?
끝까지 다 했습니다.
에이, 에너지 뭐라구나.
자, 봄 씨앗은 밖에다가 지을게요.
아, 저리 가세요. 됐다. 설마 초콜릿? 없네.
그 진흙 모아주세요. 열 개까지.
아, 근데 길 외울 것 같다. 뭐하세요, 거기서? 설마 심으려고?
네, 심어야죠.
너무 많이 심는 거 아닙니까? 아, 구리를 왜 버려? 구리는 왜 버려? 구리는 버리면 안 되지. 이거나 먹을까? 민들레. 민들레 먹자. 아, 이거 번들인가? 민들레 번들는 걸로 하는데. 먹지 마. 먹을 게 없네. <clears throat> 설탕 난 거 한 개 먹어도 됩니까?
네?
설탕 난 거 한 개.
먹어도 상관없어요.
좀 도와주게. 물 풀릴 때. 와, 이거밖에 안 차. 이거밖에 안 차네. 다 하고 있었네. 이게 끝이에요, 설마? 아, 보니까 <clears throat> 나무 좀, 좀 캐할 것 같은데.
나무요? 그 나무 캐실 거면 나무 캐세요.
에너지가 별로 없어요. 다 팔 거.
아, 자야 되는데.
자, 자죠? 이거 동시에 앉아도 돼요, 이거.
자, 하나, 둘, 셋.
됐다.
뭐 이상한 것 뜨는데 뭐지?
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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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마귀 빨리 까마귀 빨리 까마귀. 어우 shit the fucking.
에?
까마귀가 저거 이거 우리 작물들 먹어가지고 까마귀 빨리 없애줘야 돼요.
빨리 호사에 만들어야 할 듯.
여기 나무, 나무 좀, 나무 좀. 나무가 백오십 개 필요해요. 나무 백오십 개.
그럼 전 나무만 캘게요.
예.
그럼 저는 물 다 주면 됩니까?
물 다 주면 돼요.
이거 다 줘야 합니까? 제가? 진짜.
네, 그거 다 줘야 돼요. 저, 저 나무 좀 캐주세요.
이런.
나무 백오십 개.
네.
이백, 이백 개 정도 캐주면 좋고.
오늘, 오늘 날씨 못할 것 같은데? 잘못하면.
전 삼백 원 보러 갈게요. 퀘스트, 퀘스트.
아, 물 벌써 없어. 아, 이거 부시고 싶은데, 이거? 어? 너무 불편한데? 아, 빨리 그거, 그거 업데이트 해야겠다. 물 뿌리게. 와, 이거. 빠른 게 해야겠다, 이거. <clears throat> 아, 뭐 안 부셔져. 어떻게 부시지? 아, 이거를 부시구나. 잘못 설치했어. 아, 여기 그냥 내려가면 되구나. 바보짓 됐구만. 어떻게 참고. 이거 망, 아, 이거 부시자. 됐다.
백이십육 개 캤는데 지쳤어.
아, 그럼 나머지는 서플맨님 캐주셔야 되는데.
아, 저도 없,
어, 기력이 없으시면은 나머지는 내가 캐야겠구만.
님 얼마큼 남았어요?
저 기력 만땅이요.
저 물, 저는 물 주느라, 아, 에너지 다 썼는데.
키니베스. 키니베스 잡으러 왔어.
와. 아, 솔직히 너무 많은데?
원래 많은, 원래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?
아, 아, 에너지가 없다. 이거 못, 다 못 줬어요.
그 물, 물 다 줬어요?
에너지가 부족해.
다 못 줬어요?
아, 설탕당을 먹자, 그냥.
에, 그냥, 그냥 그거 드세요.
아, 나, 그래도 물고기는 팔아야겠다.
물고기는 윌리 있는 쪽으로.
총알도 다 팔아요, 그냥. 아, 하나가 부족하네. 이런.
잉어네.
일단 이거 다 팔아야겠다. 설마 월, 월이 아저씨 없는 거 아니겠지? 와,
윌리 아저씨는 있어요. 네 시까지.
네 시까지 있구나. 닫는 거는 다섯 시인데. 나, 또 바로 가야 돼. 아, 귀찮구만.
아, 이거 말고 좀.
와, 첫 판이야, 진짜. 힘들구만. 이거 일 년만 지나도 편하던데.
네, 일 년만 지나면 편하게 할 수 있어요.
첫 판에는 겁나 노가다를. 집으로 어떻게 가지? 여기 올라가면 갈 수 있네.
총장 있네. 또 팔로 가야 돼. 아, 야, 내 팔아. 귀찮아. 아, 어딨어? 하르판이 어딨어요?
저 광산 앞에.
오늘 일찍 잘할 듯. <clears throat>
여기서 끝나고요?
그게 아니라 스타듀밸리, 스타듀밸리.
게임, 게임, 게임.
나 갑자기 느려졌어.
아, 피곤해서.
용됐구만. 피곤하면 다 안 찰 텐데. 에너지.
에?
아, 아, 그, 그 뭐냐. 피곤해 지쳐 쓰러지면은.
아닌가? 아. 더 이상 이제 일하지 마요, 이제. 하루번이 이제 자죠.
예.
할 것도 없는데. 일단 자세요. 페, 프레스님은 자세요, 그냥.
일단 기다려봐요.
왔네? 심심하니까 좀 이따가. 자러 갔네?
쿨쿨.
와, 이거를 못 파다니, 아.
나무 어딨어?
이거를 못 파다니, 이거 한번 튕기다니. 말도 안 돼.
탄, 풀무더기, 흰놈, 두식이, 석상.
아, 그 욕해구나.
비켜봐요, 비켜봐요.
오케이. 석탄도 있던데. 건드려면 될 것 같은데.
아니요, 이거 두 개 지을 거예요. 양옆으로 여덟 칸이어가지고 이거 하나로 될지 모르겠네.
<laughs> 그냥, 그냥, 먹으면 먹는 거지 뭐. 하는 줄 뭐가 할 거 아니야, 깜빡이도. <laughs> 가자. 자세요, 빨리.
갑시다.
아.
와우. 됐다. 어, 어, 느린데?
에?
아우, 다, 저, 다 주면 안
어, 여기 안에 있는 그 민들레나 수선화는 빼고. 어? 어제 윌 어제 할아버지 생신, 촌장님 생신.
아! 아, 몰라. 그냥 몰라. 우리 사기도 바쁜데.
몰라. 아, 아, 아 몰랑. 아 몰랑. 저는 전 던전 뛰러 갈게요.
전 무조건 집에서 이것만 할게. 여기에서 이것만 할게요.
예.
그럼 저는 그럼 일하러 갈까요, 저는?
저 혼자, 저 혼자 이거 할
낚시하러 갈까?
그거 낚시하세요.
테니까 일하러 가요.
나무 캘까요, 나무 저.
제가 나무 캘게요.
오케이. 그럼 저 낚시하러 갈게요.
네.
그거 진흙도 모아두세요. 그 스태미나 꽤 남으면은, 아 스태미나 남으면은 남고 뭐 아무것도 할 짓이 없다 그러면은 괭이 갖다가 땅 좀 그냥 파두세요. 진흙 좀 먹게.
동시, 동시에 움직이고 있어, 지금.
그냥 그냥 땅 파두세요. 그냥 땅.
아, 그럼 낚시하러 갑니다.
궁금한 거 있어요.
예.
뭐가.
이거 멀티 모드는 그러면 복돌도 가능한 거 아니에요?
아, 복도 안 돼요.
그러니까 그 복돌 가능한데 그 한글 패치가 안 돼 대신에.
백 배.
아, 어차피 난 선물 받.
거울 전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이서 찍어야겠네. 아무튼 여기까지.